안녕하세요, 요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헌옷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옷 참 많이 버리는 편이죠. 그러다 보니까 동네마다 아파트마다 구석에는 헌옷 수거함이 놓여 있습니다. 여기다 우린 낡은 옷 또는 유행이 지나버린 옷을 버리죠. 그리고는 생각합니다. 이것도 리사이클링의 한 방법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또는 저 옷을 누군가가 입는다고 하니까 이거 자체가 남을 돕는 일이다. 네, 이렇게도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영국의 데일리메일이라는 매체가 보도한 내용인데요. 선진국들이 헌옷을 워낙에 많이 버리고 있고 이게 후진국의 환경을 오염시키는 원인이 되고 있다. 네, 그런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이걸 인용해서 한국 언론들도 관련된 보도를 참 많이 했었는데요. 좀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칠월 달이었는데 그때 케이비에스의 환경 스페셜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먼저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옷을 위한 지구는 없다 라는 제목이었는데 같은 문제를 아주 훌륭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나온 보도들의 내용은 유사합니다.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전 세계에서 일 년 동안 제조되는 옷의 양이 약 천억 벌이라고 하고요. 근데 이 중에서 같은 기간 동안 일 년 동안 버려지는 옷의 양이 한 삼백삼십억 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든 옷의 삼분의 일은 버려지는 거다. 네, 이렇게 보면 얼추 맞는 거죠. 자, 그럼 한국은 얼마나 버리느냐? 네, 보니까 우리나라는 헌옷 수거함을 거쳐서 모인 옷의 오 퍼센트 정도는 국내에서 다시 소비를 한다고 합니다. 다시 파는 거죠. 다시 파는 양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수출을 한다고 합니다. 그 양이 매년 삼십만 톤가량 된다고 합니다. 이걸 랭킹으로 쳐보니까 세계 오 위라고 하네요. 한국이 미국, 중국, 영국, 독일, 그 다음이 한국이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어, 다섯 번째로 헌옷을 남의 나라로 많이 수출하고 있다. 한국이. 네, 그렇게 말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뭐 잘 사는 나라들 이렇게 이야기하자고요. 잘 사는 나라들이 버린 옷, 좋게 말해서 수출한 옷, 이건 어디로 가느냐?
네, 어, 가난한 나라로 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프리카의 가나, 그리고 아시아 쪽에서는 인도네시아나 캄보디아, 네, 이쪽 나라들이 헌옷을 많이 수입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나라들은 옷을 기부받거나 아니면, 어, 헐값에 대거 구매하는 걸로, 어, 나옵니다. 두 가지 방법, 기부를 받거나 헐값에 구매하는 거죠. 음, 한 벌, 두 벌 이걸 돈을 주고 사는 게 아니고 톤 단위로, 뭉터기로 구매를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팔 수 있는 건 다시 그 나라에서 판매를 하는데 팔리지 않는 옷들이 있죠. 그건 버리게 됩니다. 그러니 환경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아, 이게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데일리메일의 보도 내용인데요. 가나의 경우, 여기 현지 르포 스타일의 보도였거든요. 가나의 경우에 이미 낡은 옷들이 이 나라로 보내진 것이기 때문에 이 중에 사십 퍼센트 정도는 이미 입을 수 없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다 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 사십 퍼센트 안에는 겨울옷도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가나는 더운 나라잖아요. 근데 잘 사는 나라에서 겨울옷을 안 입게 돼서 버리면 가나로 가서 그냥, 음, 팔리지 못하고 바로 쓰레기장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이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옷들, 가나에서 버리게 되는 그 헌옷들은 말씀드린 대로 들판이나 강이나 바다에 버려지게 됩니다. 그러니, 어, 쓰레기 바다가 되는 것이고 쓰레기 강이 되고 쓰레기 들판이 만들어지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자, 이게 일단은 가나의 환경 문제로 보입니다. 그렇죠? 음, 근데 이게 환경 문제가 한 나라의 문제로 끝나지 않죠. 어, 지구의 생태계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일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이야기를 좀 해보면 이렇습니다. 옷은 대부분 합성 섬유로 만들죠. 썩어서 분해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또한 옷은 화학물질로 처리하기 때문에 수질 오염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그러니 단기적으로는 뭐 예를 들어 가나, 가나의 현지 주민들이 피해를 입게 되는 거죠. 그 나라의 환경이 오염되는 겁니다. 근데 장기적으로는 우리 모두가 피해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바닷물에 녹아든 미세플라스틱, 이걸 우리가 결국엔 먹게 되는 거죠. 일단 물고기가 먹게 될 것이고 그 물고기를 우리가 먹게 되는 거잖아요. 또 오염된 풀을 먹고 자란 소가 수출된다면 그 소를 우리가 수입한다면 네, 그 소도 우리가 먹게 되는 거죠. 자, 환경 문제 관련해서 좀 더 심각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흰색 티셔츠, 뭐 유니클로 같은 데 가면 만 원, 이만 원 주고 살 수 있습니다. 이 흰색 티셔츠 하나 만드는데 필요한 물이 이천칠백 리터라고 하더라고요. 한 사람이 삼 년 동안 마실 수 있는 양의 물이더라고요. 아, 이건 몰랐는데 진짜 어마어마한 양의 물이 필요한 거더라고요. 티셔츠 한 장 만드는데 이렇게 많은 물이 필요하다는 거 진짜 놀랍습니다. 청바지 같은 경우 이게 싼 거는 한 장에 한 삼만 원, 사만 원 하죠. 이거 하나 만드는데 발생되는 탄소 배출량이 삼십삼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건 자동차로 백십일 킬로미터를 이동할 때 배출되는 양에 맞먹는다라는 거죠. 또 일 킬로그램의 옷을 세탁하게 되면은 아크릴 섬유의 경우에 육십 퍼센트까지 미세 플라스틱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미세 플라스틱 이야기 조금만 더 하자면 옷의 절반 이상은, 우리가 입는 옷의 절반 이상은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지는데, 참고로 폴리에스터가 바로 페트병 만드는 원료죠. 페트병 하나보다 티셔츠 한 장이 훨씬 많은 플라스틱 쓰레기를 만든다 라는 내용도 볼 수 있었습니다. 페트병 같은 경우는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재활용된다고 해요. 분리수거 통해서 재활용되는데, 근데 헌옷 같은 경우는 눈에서 안 보이게 그냥 멀리 버리는 거니까 그 심각성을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었다라는 것도 굉장히 <laughs> 심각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옷을 사입는 행위 그 자체가 환경을 오염시키는 행위다. <laughs> 네, 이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필요 이상으로 옷을 만들고 또 필요 이상으로 옷을 사고 있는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뜬금없이 환경문제, 헌옷 이야기를 하면서 환경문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음, 책을 읽다가 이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무척 인상적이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었던 책은 나는 미니멀 유목민입니다 라는 제목이고요. 박건우 씨가 썼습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미니멀리즘에 대한 책이고요. 여기서 헌옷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챕터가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이 책에서도 소개를 하고 있고요. 너무 공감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과 관련된 영상은 다음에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헌옷 이야기 조금 더 한 다음에 마무리할게요. 이분은 좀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봤을 땐 좀 극단적으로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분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갖고 있는 옷이 어떨 땐 달랑 네 벌뿐이라고 합니다. 많아봐야 열 벌 정도의 옷을 소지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걸로 충분하더라 <laughs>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저자도 옷을 많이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서울의 동묘 그 시장 있잖아요. 거기 가서 옷을 많이 샀고, 또 이분이 하는 일이 여행 관련인데 여행 인솔자 일을 하면서 밀라노에 자주 갔는데 거기서 명품 옷도 많이 사서 입었다고 합니다. 근데 입어보니까 명품이라고 해서 이게 다 품질이 좋은 건 아니더라 <laughs> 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비슷한 껍데기더라. <laughs> 네, 표현이 재미있죠. 회의가 들었다는 거예요. 아, 딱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즈음에 아내가 선언을 하더랍니다. 앞으로는 새 옷을 사지 않도록 노력할 거야. 아내의 말입니다. 아마 이맘때 부부가 환경 문제에 대해서, 어, 시간이 날 때 이야기를 좀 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 이런 추정을 해보게 되는데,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잠시 읽어볼게요. 인구 칠십억 명인 지구에서 매년 일천억 벌의 옷이 생산돼 그해 삼백삼십억 벌이 버려진다는 사실과 반소매 셔츠 한 장 만드는데 한 사람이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마실 수 있는 물이 필요하다는 사실은 나를 부끄럽게 만들었다. 네, 저도 진짜 부끄럽더라고요. 이걸 알고 나니까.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지만 내가 소유한 옷은 네 벌에서 열 벌을 오간다 라는 거죠. 실제로 사계절을 지내는 옷의 개수가 이렇습니다. 네 벌에서 열 벌이라는 거예요. 또 절반 이상을 헌옷으로 구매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전혀 불편하지 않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오히려 위생에 더 신경을 쓰게 되고 성실하게 손빨래를 하게 된다 라는 거죠. 빨랫감이 쌓이지 않으니까 속살도 그리고 거주 공간도 훨씬 더 쾌적하다라고 말합니다. 또 이렇게 썼습니다. 앞으로는 새 옷을 사지 않도록 노력할 거야. 그리고 내면이 명품이 되도록 노력할 거야. 겉모습이 아니라 나의 내면이 명품이 되도록 하겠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진짜 맞는 말이죠. 겉모습을 꾸미는 거 이건 정말 헛짓입니다. 헛된 짓입니다. 내면이 명품이 돼야지 하는 거죠. 의류업계가 과하게 옷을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또 과하게 그 옷을 소비하고 또 낡아서 버리고 싫증나서 버리게 됩니다. 그 옷을 우리는 헌옷 수거함에 버리면서 한 가지 위안을 삼죠. 누군가가 입는다잖아. 그러니까 내가 하는 행위는 남을 돕는 거야. 네, 이런 식의 위안을 삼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국가만 이동했을 뿐 의류 폐기물 처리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라는 게 저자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사실도 그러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결국은 소비를 줄이는 게 정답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덜 만들게 될 테니까 그렇습니다. 소비를 우리가 줄여야 생산자가 옷을 덜 만들게 될 것이고, 이게 환경보호로도 어느 정도 연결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는 미니멀 유목민입니다. 이 책을 좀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